일단 오늘 방송은 어, 로서방을 저희가 검증하는, 그래서 약간 시트콤 맨키로 제가 로서방의 장인어른, 그리고 아효가 얘 동생, 백수 여동생 컨셉 개질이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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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넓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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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안녕하십니까. 릴리 에비올씨다. 릴리에게 어울릴지 한번 좀 검증을 차차 해보기로 할 텐데, 릴리는 핑크 아니네. 가리네.
아! 아, 나, 언니, 나 솔직히 이거 물 아니고 뭐라도 있는 줄 아는데.
오빠, 오빠 아닌 거 알지?
<laughs> 생물인데, 이거?
오빠 아니야.
네? 물이라고요? 고맙네. 자, 로서방, 오늘 자네를 검증할 것세. 난 릴리의 아빠네.
오빠, 내 쌍둥이 동생이야.
근데 유전자가 다 일로 갔네. 미안하네.
그래도 딸들은 좀 큰 편이야.
아, 남자잖아.
난 다른 데가 크네. 로서방 들어오시게. 로서방, 근데 이 카메라 왜 이렇게 얼굴이 크게 나오고 <laughs> 다리가 짧게 나오는가?
어, 오빠가 여기 있네.
<laughs> 안녕하세요.
로서방, 우리가 오늘 로서방을, 로서방을 검증할 건데, 일 단계 카톡 검사,
로이조입니다. 음, 어. 아이.
이 단계 체력 검사, 사 단계 서로의 속마음. 그래서 일 단계 내가 아까 뭐라 그랬냐?
요거라고 말씀드릴게요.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어, 네.
꼭 지금 협박 받고 계시면 톰 브라운 바지 벗어서 흔들어 주십시오.
꾸꾸라고, 아유, 예.
난 안 되네. 나는 사생활이 문란하네. 진행하시게.
아, 지금, 아니,
우리 릴리는 상당한 패왕색이어서 정력 좋은 남자를 좋아하네. 체력 검사 한번 하도록 하겠네.
정력왕이긴 한데.
잠깐만. 원래 사위를 데려오면 아버지와 사위랑 술 대결하는 것처럼.
음. 아, 그래서 또 준비했네. 야관문 주네. 이걸로 제주도 가서 행복하게. 밤에 문을 여는 제주도 가서 문 마음껏 여시게.
아니, 남성분들이 좋나요, 이거? 저 처음 보는데.
릴리는 한 번 열기 힘들지만 한 번 열면 그때부터 쉽네.
와, 이거 드립이.
술 먹방 기대되는데.
어, 안 되겠다.
세 번만까지 할 거예요?
네, 로서방 술상 차려.
체력 검사 어떻게 할 거예요?
물구나무를 섭니다.
<laughs> 갑자기? 보통 그런 거 있잖아요.
뭐요?
여자를 이렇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둘, 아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이대로 이별은 아니겠죠. I believe 나에게 오는 길은 조금 멀리 돌아올 뿐이겠죠.
미리 힘 빼.
와, 근데 진짜 잘하신다.
미리 힘 빼고 있어.
아니, 근데 오빠 운동해요, 원래.
으아! 아, 나, 하지 마, 나, 하지 마. 아니, 너무 무거워. 아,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으아!
오!
오, 잘 돼.
오!
몇 번?
와!
으아!
오!
으아!
우와!
으아! 으아!
셋, 오, 넷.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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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
으! 와!
열. 못 일어나는 거 아니야, 아침에?
어, 어, 잠깐.
우와.
하나, 둘.
아, 이거 되는데?
뭐야?
와, 왜 이렇게 잘 들어?
오!
뭐야? 어씨.
아, 까불하지 마.
뭐야? 자! 이제 너희들 빠져.
아, 나 속마음 말해야지.
아니, 이, 이제 너희들 빠져. 너희들 분량 다 뽑았어. 이제 아, 아효킴이야.
에.
너 로이가 나한테 왜 그래? 왜 벌 줘, 로이가 나한테! 저는 진짜 여러분들 아효 때문에 왔거든요? 아효야. 술이나 가져와, 이거 안 돼. 술상 차려, 이년아! 저도 사실은 친분은 많이 없는데, 로이조님이랑 별로 안 친하거든요? 근데 이거 물어봐도 돼? 무슨 방송이야?
힐링 방송.
아, 맞아? 와, 아, 아, 아.
이거 마시면 로컬캐슬 입성하는 거야. 로컬캐슬 첫 번째 멤버.
갖다 버려? <laughs> 뭐, 뭐 하는 건데요? 바로 이렇게 가는 거야? 이런 방송이야?
네.
좋아.
자, 하세요.
좋아요, 일로 와.
와, 남자다워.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와!
잘 어울려!
아효킴!
아, 오케이.
아효킴! 아효킴!
자, 그래, 가보자.
아, 근데 매너샷 해야 돼.
아, 알았어, 매너스 할게.
아, 지금 좀 덥거든.
어, 온도 체크 좀.
일단 아효 의상, 의상
어, 지금 좀.
오!
먼저.
뭐야? 직관 개이득이네요.
네.
아, 좋은, 좋은 방송 맞네. 자, 잠깐, 잠깐, 잠깐. 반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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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어, 뭐야! 어,
반대로, 반대로.
방송가,
뭐야!
잠깐만, 잠깐만.
방송가.
어, 뭐야,
잠깐, 잠깐만.
야, 역시.
진짜!
잠깐, 잠깐, 반대로, 반대로.
역시 보람씨.
반대로 가자.
일부러 아효를 앞쪽으로 쏟아버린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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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오, 오.
와! 와!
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완전
아, 이거 안 돼, 안 돼. 한 번 들어보면 그게 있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술 가져와.
열 개 감사합니다.
술이 아직 안 왔어.
또 있어? 이건 뭔데 또?
이제 불 꺼.
충격받으실 것 같은데, 오시죠?
술 가져와.
네.
아, 근데 아야 좀 다가와야지. 너무 멀잖아.
아, 오빠!
왜
아.
아, 상계에서?
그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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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아, 차라리 오빠 물고 있어. 내가 할게.
어, 와, 야, 적극적인
어.
알았어.
스타일이구나.
됐어, 들어와.
하면 돼.
뭔데 달달해?
네가,
아니! 물었는데 뭐야!
네가 불렀잖아. 아, 잠깐만, 이거 누구 방송이죠?
응, 안 나온다. 제 방송이요.
너도 벌 받자.
성공하면은 방송감 인정, 진짜로.
아, 성공하면 인정.
너도 벌 받자.
어.
아, 말 꼼지락 거리네.
<laughs> 발끈, 발끈 하지 마.
아! 아! 발끈, 발끈하지 마!
발끈, 발끈 안 돼. 이거 옐로 카드, 옐로 카드. 어. 아, 방송, 방송, 방송. 야, 뭐야?
아, 진짜.
남쪽이들 아깝고, 어?
아니, 아니.
계륵이야, 계륵.
야, 너 뭐야?
어?
남는 게 뭐냐고.
그러면 저랑 한번. 세상 세 번 비제이니까.
아, 우리 방송인들이잖아.
어, 그러면은 누가, 누가, 누가 여자예요?
내가 여자지. 나는 젖이 있어.
아, 아!
<laughs> 나 진짜 여유증, 여유증 있거든요.
어우, 어.
아, 이 악물어, 이 악물어, 이 악물어.
아, 묵직해, 묵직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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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와, 와.
어, 수줍어서.
와, 와, 와. 좀 더, 좀 더. 좀 더 와, 좀 더.
어, 아,
좀 더 와. 아니, 아니, 아니야. 좀 더, 좀 더 와. 좀 더 와. 좀 더 올라와, 좀 더.
아이, 방송 좀 내놔라고.
아, 어떡해.
릴리님, 너 남자 뺏는다.
에? 어, 어떡해.
<laughs>
와.
아,
아,
두 분은, 두 분은 언제부터 우결하시는 거죠? 아, 근데, 아, 근데 맥힘이 오빠 방에 약간 아요킴을 원하시는 분들 진짜 많더라고.
왜 밑도 끝도 없는 진행을.
아, 그건 맞지.
맞죠?
아, 왜냐면, 솔직히 말해도 돼요?
올려.
예. 네.
옛날에 진짜 호감 한번 느꼈거든.
그래서 요새 아효가 부르기만 하면 나오시는 거예요? 아!
아니, 사석에서 몇 번 봤어, 지금. 나도, 아니, 아니, 전화 바로 오더라.
<laughs>
너, 너 통화하는 줄 알았잖아.
아니, 나 거의.
아니, 오메킴님 위치가 궁금하면 아효한테 물어보면 돼.
아, 동네 친구.
아니, 오늘, 오늘 방송도 나오라 하니까 그냥 나왔어.
여행 몇 박 며칠로 가요, 그거?
이박 삼
방을 하나 쓴대요.
방 몇 개예요?
응.
호텔은 두 개.
저희 가도 돼요?
아, 거의, 거의
아,
아니, 자꾸 낌새.
질뻑이네. 끈적끈적대는 게.
저희가 아니라 아이오킴까지는 되지.
아, 제, 제, 제주도 안 가봤어?
왜 따라올라 그래?
그래.
오메킴 혹시 즉흥으로 같이 가실 수 있어요?
진짜로 되지.
아유, 가요?
아유, 가면요.
그럼 나도 가.
아, 언제 간다고? 언제 간다고?
내일.
아, 장례식이 있어.
아, 근데 로이조님도 약간 물쏘시네.
아하!
<laughs> 아니, 둘이서 하고 있었는데.
어, 언제부터 보라비지가 나한테 말을 걸었지?
아,
아, 죄송합니다. 오메킴 형님 죄송합니다.
아,
아, 드립, 드립, 드립.
아니, 아, 아니, 이런 말이 좀 뭐한데, 아까부터 이거 계속 꼭 안고 있어.
에,
아니,
아!
오.
캐남새 봉준이 말고는 말 거는 제가.
우와!
아, 아, 아.
아, 아니에요. 제가 지금 방송 흐름을 잘
우와!
아, 근데 로, 로이조님.
몰라가지고. 아, 캠동으로, 캠동으로. 제 마음이에요.
십, 십칠 로이조 얘기 아니에요?
아, 드립, 드립. 아, 근데 릴리님 유쾌, 유쾌하네, 사람이.
와. 어, 그러게 참 유쾌하네.
어, 아, 좋네, 릴리님.
아, 왠지, 왠지 알아?
오빠 이거 먹어봐.
아, 내 잘못 아니거든.
어, 그러니까 우리, 우리는.